<laughs> 지금 잠, 어?
우리 팬레터가 왔네. 꼬니. 자, 자, 종로구 자문로에서 왔어요.
어?
자, <laughs> 꼬나, 오빠한테 갖다 줘라. <laughs> 가가,
진짜 팬레터인 줄 알았네.
자, 가가라.
어머, 어머.
자, 이거 가가라.
아유, 귀여워.
누가 우리 꼬니한테 팬레터 좀 보내주있어. <laughs>
어, 진짜 팬레터인 줄 알았네. 아유, 귀여워.
우리 꼬니 아빠가 여기 오면서 강아지 기사 검색을 했거든. 어? 이봐, 연도에 따라서 강아지 품종에 대해 어? 인기 품종이 달라진대. 어? 그래서 선호하는 강아지들만 그 분양하려고 하고 막 그런데 이게 말이 되났나?
응.
이천육 년도 이렇게 오면서 비글,
또 말 길어지, 길어지.
닥스훈트, 그리고 이천십이 년도에 포, 포메라니안이, 포메라니안, 비숑, 시바, 어?
결론을 얘기해라.
이게 이천십이 년도인가? 어? 꼬나. 그래 했다가 프렌치 불독하고 웰시코기가 어, 또 인기였다가 최근에는 뭔지 아나? 꼬나. 꼬나, 뭔지 아냐고. 이 아빠 얘기인데 지금 딴짓 피울래? 아빠가 이렇게 시사에 이렇게 어? 관심을 가지고 너한테 지금 알려주고 지금 이야기해주는데 지금 똥꼬만 이렇게 자꾸 보여주고 그러면 되겠나? 어? 이천이십 년도에는 말티푸하고 어? 뭐나 말티푸하고 실버 푸들이란다. 우리 꼬니 염색해야 되겠다.
아,
<laughs> 어, 토이 푸들은 없노?
토이 푸들 없나?
어, 꼬나 일로 봐. 와, 화가 나나 안 나나. 그래, 아빠 보고 오다가 화가 나가지고, 어? 이래, 이래 예쁜 토이 푸들이 있는데 어째 인기가 없노 말이다.
어머 세상에, 충격이네.
<laughs> 꼬나, 아빠는 진짜 충격의 도가니다.
아, 말티푸가 뭐 그렇다는 얘기는 듣긴 들었다. <laughs> 상관하지 마요. 무슨 상관?
우리 꼬니가 인기 좀 끌어뿌려래. 어?
무슨 상관?
그래, 우리, 우리 꼬니 같은 토이 푸들들 꼬니처럼. <laughs> 에이, 이쁘다. 토이 푸들 최고! 꼬니 따라해봐. <laughs> 꼬니 토이 푸들 최고!
미쳐볼락한다.
최고!
이봐라, 말도 잘하고 얼마나 리액션도 좋고.
최고!
네, 정답입니다.
최고! <laughs>
꼬니 토이 푸들 최고!